최근 들어 가수 박지현, 가수, 이 인스타그램에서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자 팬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평소 팬들과 소통을 중요시하며 자주 자신의 일상과 활동 사진, 동영상을 인스타그램에 공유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주간 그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조용해지면서 많은 이들이 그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댓글을 남기며 박지현, 왜 요즘 인스타그램에 소식이 없나요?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해요. 팬들을 위해 근황을 알려주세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갑작스러운 SNS 활동 중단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박지현은 왜 인스타그램 활동을 줄이게 된 것일까요? 여러 가지 추측이 나오고 있지만 공식적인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새로운 음악 작업에 몰두하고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며 또 다른 팬들은 개인적인 사정이나 건강상의 이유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박지현의 소속사 측은 박지현이 현재 중요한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있어 SNS 활동이 다소 줄어든 것이라고 전하며 팬들에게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소속사는 또한 박지현이 팬들을 위해 곧 특별한 소식을 전할 예정이라고 밝혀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건강과 행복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그가 무슨 일을 하든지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일상과 활동을 더 많이 공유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은 여전히 큽니다. 최근 박지현은 몇몇 인터뷰에서 자신의 음악적 방향과 새로운 도전에 대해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하고 싶다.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 중이다. 라고 밝혀 그의 열정과 헌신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박지현의 인스타그램 활동 중단이 일시적인 것인지 아니면 더 큰 변화를 예고하는 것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팬들은 언제나 그를 지지하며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다시 활발하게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날을 기대하며 그의 성공을 응원하는 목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인스타그램 활동 중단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계정에는 팬들이 남긴 댓글들이 넘쳐나고 있으며 박지현의 근황을 궁금해하는 메시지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팬들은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박지현의 소식을 공유하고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 측은 팬들의 이러한 반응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박지현을 향한 팬들의 애정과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지현은 현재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 전념하고 있으며 팬 여러분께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소속사는 박지현의 건강 상태에 대해 걱정하는 팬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박지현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프로젝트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어 SNS 활동이 다소 줄어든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복귀를 기다리며 그의 새로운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항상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음악과 무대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번 프로젝트 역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일부 팬들은 박지현의 인스타그램 활동 중단이 그의 음악적 성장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최근 인터뷰에서 더 성숙한 음악을 만들고 싶다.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음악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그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또 한 번의 음악적 도약을 이룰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다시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날이 오면 그의 소식을 기다리던 팬들은 큰 기쁨을 느낄 것입니다. 또한 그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현의 활동 중단이 일시적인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위한 준비 과정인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지만 그의 팬들은 언제나 그를 지지하며 응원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곧 박지현의 새로운 소식과 함께 팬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라고 전하며 그의 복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과 함께 다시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